오늘은 쇼핑몰 관련해서 질문받았던 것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사실 대량등록 프로그램을 써보진 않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쓰고 싶지 않았어요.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 상세 페이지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문구도 한번 생각해보고 문구가 떠오르지 않으면 다른 업체 상세 페이지를 벤치마킹하면서 잘 파는 쇼핑몰들은 이런 멘트를 쓰는구나, 이런 부분을 소비자가 궁금해하는구나, 이런 상품이 요새 좀 잘 나가는구나, 이런 걸 나름대로 배워나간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회계랑 재무를 전공했고 직장도 이쪽이랑 전혀 무관한 쪽으로 일했기 때문에 대량등록 프로그램에 의존하면 실력이 안 늘 거라고 생각했어요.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물건을 소싱하는 방법은 솔직하게 벤치마킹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남이 잘 파는 거 베끼는 건 부도덕한 거 아니냐고요. 어차피 여러분들이 도덕적으로 새로운 물건 잘 소싱해서 몇 달 팔다 보면 누가 베낍니다. 망고의 법칙이에요. 나이키도 아디다스 카피하고 아디다스도 나이키를 카피합니다. 우린 선비가 아니라 장사꾼이잖아요. 중저가 브랜드도 다 명품 디자인을 어느 정도 벤치마킹해서 나옵니다. 이쪽 시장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렇다고 벤치마킹도 그냥 남 상세 페이지 다 가져오고 그냥 잘 팔린다고 무조건 가져오시지 말고 상세 페이지는 직접 손보시고 마진율도 보시고 후기가 좋은 것으로 가져오세요. 뭔가 개선점을 요구하는 후기들을 보면 그런 걸 고친 새 상품을 출시하시거나 그런 문제가 해결된 제품을 찾아 소싱하면 이게 시장에서 또 먹힐 수 있겠죠. 보통 기업들은 판매가를 원가의 3.3배에 판다고들 하죠. 1인 기업의 장점은 고정비가 낮기 때문에 2배 이상만 돼도 밥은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3.3배를 먹을 수 있으면 훌륭하죠. 다만 2배 이하는 조금 힘듭니다. 플랫폼 수수료, 광고비, 세금, 인건비, 임대료 등을 생각하면 2배가 좀 최저 마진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정말 싼 가격에 판매하는 제품으로 낚시를 해서 다른 물건을 함께 파는 방식으로, 즉 미끼 상품으로 사용하시는 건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씨앗, 새싹 등급 탈출할 땐 이 방법만큼 빠른 게 없는 것 같아요. 파워 등급부터는 뭔가 네이버의 노출도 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컴퓨터 활용 능력, 사진 촬영, 포토샵, 마케팅, 글 잘 쓰는 능력, 부지런함, 그리고 자본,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능력들을 다 갖추고 있지 않으시다면 현실적으로 내 브랜드를 만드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위탁 판매나 구매 대행으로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서 어느 정도 캐시 플로우를 만들고 그 캐시 플로우를 바탕으로 자본을 갖추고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직원을 뽑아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시는 방향이 현실적이라 생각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